한국경마기수협회 회관입니다. 이 회관 안에서 오늘 어, 전설적인 우리 김귀배 기수의 은퇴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한국경마기수협회에서 김귀배 기수의 명예로운 정년퇴임 은퇴 행사를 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어, 저는 또 기수협회 초대 회장으로서 초청을 받아가지고 지금 행사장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주협회에서 말 경매가 아직 끝나지 않아서 그런지 아직 많이들 참석을 안 했네요. 서서히 지금 조교사, 마주 그리고 여기 참석할 분들이 지금 여기 행사장에 오고 있습니다. 아, 우리 김귀배 기수 참 대단합니다. 칠십팔 년도에 기수양성소에 들어와가지고 칠십구 년도에 기수 데뷔해가지고 오늘날 아, 진짜 사십오 년이란 기수생활을 했다는 것, 진짜 한국 기네스북에 기록될 것은 물론이고 아마, 아마 이러한 기록은 한국 경마사에 영원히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아, 어린 나이에 기수가 돼가지고 어, 어유 축하합니다. 어? 아, 머리도 하얗고 그냥 우리 김귀배 기수님의 아, 운동선수가 아니라 예술인 같습니다. 이 모습이 예술인 같이 아주 잘, 잘생겼네, 잘생겼어. 야, 자, 오늘의 주인공 우리 김귀배 기수였습니다.
잘, 잘 어.
안녕하세요.
방송 좀 잘해라.
어, 그래야 되겠어? 어. 지영철 전직 조교사님, 지금 재결 전문위원인데, 아, 방송 좀 잘 촬영해라 그러네요, 저한테. 아, 여기 지금 여기 있는 것은 오늘 각 단체에서 김귀배 기수에게 줄 감사패들이네요. 아, 진짜 참 어린 나이에 경마장에 들어와서 사십오 년이라는 생활을 오직 한 길로 기수 생활만 해가지고 은퇴한다는 것 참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어쨌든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김귀배 기수의 은퇴패. 이 패는 서울경마장 조교사협회 박정원 회장이 주는 감사패네요. 아, 충분히 감사패 받을 만하죠. 어휴, 오래간만이야. 어휴, 악수를 한번 오래간만에 보네. <laughs> 저쪽 안쪽엔 지금 후배 기수들이 잔뜩 저 안에 모여있네. 아, 이 가운데로 오지 왜들 그냥 저쪽 구석중에 있을까, 후배 기수들. 아, 이제 손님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손님들이 이 홀 안에, 이게 기수협회 회관 내부거든요. 이 홀 안에 손님들이 지금 많이들 입장했습니다. 아, 조금 있으면 이제 식을 거행할 예정입니다. 어, 김용훈 기수하고 서순배 마주가 악수를 하는데 서순배 마주님이 마주협회 대표에서 참석했나 봅니다. 아, 저희 후배 기수들, 야, 이리 들어오시오. 후배 기수들이 이제 중앙으로 다들 모이고 있습니다. 아, 이제 조금 있으면 행사가 시작할 모양입니다. 김태희 기수 같은데 김태희 기수도 저쪽 홀로, 홀 중앙으로 들어오고 있네요. 여기, 여기 누구야? 기수협회장이었는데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지금부터 김귀배 기수 은퇴 기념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석해주신 내, 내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야, 백현아, 이걸로 좀 찍어봐.
서울 마주협회 서수
이거 좀 찍어. 다 찍어.
서울경마장 조교사협회 박종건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역대 기수회장을 역임하신 홍대유 조교사님, 안병기 조교사님, 김동철 조교사님, 김동균 조교사님 참석하였습니다. 이하 많은 조교사님과 경마 관계자들께서 바쁘신 와중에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일일이 소개 못해드린 점 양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수협회 신영철 회장님의 인사 한마디 있겠습니다.
기수협회 신영철 회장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축사 한번 들어보시죠.
안녕하십니까. 기수 대표장 김영철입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은퇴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의 귀빈 여러분과 새벽 조교 후 쉬지도 못하고 행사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여파로 오랜만에 내의 귀빈들을 모시고 행사를 가져보는 것 같습니다. 한국 경마 역사상 기수로서 최초로 정년으로 은퇴하시는 김귀배 선배님은 천구백칠십구 년 데뷔 이래 사십사 년간 현역 기수로 활동하신 성실 근면의 표상으로 동료 선후배 기수들의 귀감이 되시는 분입니다. 여러 번은 크고 작은 부상을 이겨내고 한결같은 모습으로 마지막까지 매 경주 최선을 다해서 경주로를 질주하시던 모습들이 앞으로도 많이 그리울 것 같습니다. 항상 기수협회 맏형으로 든든한 버팀목이셨던 선배님이 힘, 힘든 승부의 세계를 벗어나서 이제부터는 여유있게 인생을 지내시며 건강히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은퇴를 축하드리며 기수 모두의 마음을 담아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시게 된 김귀배 선배님 앞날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하면서 우리 모두 힘찬 박수로 그동안 노고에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은퇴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먼저 김귀배 기수님, 신영철 회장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은퇴패 기수 김귀배 통산전적 사천오백육십오 전 삼백이십팔 승, 활동기간 천구백칠십구 년 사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까지. 귀하는 사십사 년 동안 서울경마장 기수로서 활동하다가 정년이 도래되어 은퇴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기수회원 모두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팔일 사단법인 한국경마기수협회 회장 신형철. 기념품으로 순금 행운의 열쇠를 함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승래 부회장님께서 행운의 열쇠와 축하의 꽃다발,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기수 김귀배 귀하는 한국경마기수협회 기수로서 업무에 대한 열정과 헌신으로 한국경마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기에 그 뜻을 드리고 아울러 귀하의 앞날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라며 조교사 모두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팔 일 사단법인 서울경마장 조교사협회 회장 박종분.
네, 이쪽 한번 보시고요.
감사패 기수 김귀배. 존경하고 사랑하는 김귀배 기수님의 은퇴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명예로운 은퇴를 맞이하여 앞으로 더욱이 건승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동안 함께해서 영광이었고 행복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팔 일 부산경마공원 기수협회 회장 김도현. 다음은 한국마사회 심판처에서 공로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공로패 기수 김귀배 천구백칠십구 년 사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까지 서울경마장 기수로 활동하면서 뜨거운 열정과 헌신적 노력으로 한국경마 발전에 기여하신 귀하의 공로에 깊이 감사드리며 앞날에 새로운 발걸음 발걸음마다 힘차고 빛나시길 기원하며 심판처 직원들의 고마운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김귀배 기수님 잊지 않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팔 일 한국마사회 심판처 일동. 경마관리처 추왕호 처장님께서 꽃다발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사십여 년간 가장 가까이에서 김귀배 기수님과 동고동락하신 이영 조교사님께서 축하의 꽃다발 전달식을 하시겠습니다. 모두 박수로 축하하시기 바랍니다.
칠십 년대 마지막, 칠십 년대 마지막 기수, 김귀배 기수, 화이팅! 너무 멋있습니다.
예.
다음은 후배 기수를 대표해서 박태준 기수님과 김태희 교수님께서 축하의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박태종 기수가 꽃다발을 전달하고 있네요. 김태희 기수도 어, 꽃다발을 전달하고 있네요. 아이고, 참 보기 좋습니다. 최고참 기수한테.
다음은 김귀배 기수님의 감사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먼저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열일곱 살의 나이, 열일곱 살의 어린 나이로 기수생활을 시작한 게 얼마 전 일인 것 같은데 벌써 사십사 년이 흘러 정년퇴임의 그날이 왔다는 게 아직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함께 경마장을, 경마장 생활을 시작했던 수많은 동료들이 모두 회사를 떠나 이제는 저 혼자만 남아 쓸쓸하기도 했지만 언제나 어린 후배들에게 뒤처지지 않고자 더욱 열심히 성실하게 노력해왔습니다. 그 노력을 후배들이 인정해주고 많은 배려를 해주어서 항상 고맙지만 그동안 겉으로 표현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그동안 너무 감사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몸은 경마장을 떠나게 되었지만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항상 지켜보고 응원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기수라는 직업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한 생활이었지만 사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진심으로 말 타는 것을 좋아하게 되었고 누구보다 기수라는 직업을 사랑하면서 지내왔습니다. 후배 기수 여러분들도 지금 이 순간을 열심히 즐기며 기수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매일 발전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성실히 노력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제 평생 몸담은 경마장을 떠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십사 년간 항상 그랬듯이 새벽에 저절로 눈이 떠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은퇴식을 마련해 주신 기수협회, 앞으로 기수, 앞으로는 기수가 아닌 경마팬으로서 한국 경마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김기 하나, 둘, 셋.
다음은 각 단체를 대표하시는 분들의 축사를 대신하여 건배제의로 하겠습니다. 서울 경마장 조교사협회 박종건 회장님의 건배제의가 있겠습니다.
아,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 저도 경마장에 입사한 지 올해가 사십삼 년 차인데 이렇게 기수분이 정년 은퇴를 하는 걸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내 개인적으로는 한 십 년 정도는 더 말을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 그만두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기수 생활을 오늘로써 마감을 했고 앞으로 제이의 인생이라 인생이니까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우리 김귀배 기수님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다음은 역대 기수협회 회장님을 대표해서 제일 대 회장이신 홍대유 조교사님의 건배제의가 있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김귀배 선배님 은퇴 참 너무 멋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냥 그동안 말씀을 잘 못하시는지 알았더니 오늘 말씀 잘하시네요. 하여튼 너무 훌륭한 자리인 것 같아요. 제가 기수협회 초대회장을 하면서 기술이 진짜 멋진 환경에서 이렇게 말 타는 걸 항상 원했는데 이런 좋은 자리에서 또 우리 진짜 역사에 남을 기록을 갖고서 은퇴를 하시는 우리 김계, 김귀배 선배님 기수님께 감사를 드리고 참석하신 모든 분께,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그럼 김귀배 기수 화이팅 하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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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김귀배 기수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건배하세요, 건배. 야.